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가 아닌 국내 증시에 대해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1월 31일에 연준이 기준금리 동결 발표를 했죠. 3월까지는 기준금리 인하 없다. 올해도 FOR YOU 환율연구소는 없을 거라고 본다고 앞에 방송을 했는데, 간밤에 발표된 고용 통계를 보면 완전히 서프라이즈예요. 지난해 4분기가 아니고 12월도 고용이 예상보다 아주 좋았거든요. 지난해 12월도 전문가들은 한 8만 건에서 20만 건 정도 사이에서 얘기를 했는데, 실제 마지막으로 조정된 통계를 보니 33만 건이니까 전문가 예상보다 한 80% 고용이 증가한 거죠. 그만큼 미국 경제가 탄탄하다는 거고, 연준이 기준금리를 동결한 이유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1월 고용도 연준은 1월 고용까지 확인했을 거예요. 1월 고용도 35만 건. 그러니까 이것도 서프라이즈예요. 지금 현재 미국이 실업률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면 한 10만 건 조금 넘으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런데 기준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잘못됐는데, 시장에서는 기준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또 연준이 인하 안 하면 실망 매물 던지면서 주식 매도하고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다가 외국인 투자자들도 이제 조금 뭔가 반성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미국 경제를 오판했다고 이번 기준금리 동결을 계기로 또 고용이 계속해서 좋으니까 아마 그 시각을 좀 바꾼 거 아니냐 싶어요. 그래서 그 금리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실적이잖아요. 왜냐면 우리는 상장기업이 발행한 유가증권인 주식에 투자하는 거예요. 금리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장기업 영업 실적이 좋고 또 매출액이 증가하면 성장성, 수익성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금리 그렇다고 10%씩 올리는 거 아니니까, 또 기준금리는 높더라도 시장금리는 낮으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시각을 좀 바꾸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FOR YOU 환율연구소는 지난해 그 세미나 할 때부터 11월 4일이죠. 원래 6월까지 큰 문제 없을 거다. 근데 최근 발표되는 통계를 보면 FOR YOU 환율연구소 예상대로 대부분 돌아가는 것 같아요. 다만 대부분 경제 전문가들이나 증권 전문가들이 보는 그 경제관 또는 증시 전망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일부 댓글을 보니까 그런 얘기도 있고 하는데, FOR YOU 환율연구소도 그 얘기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FOR YOU 환율연구소는 앞 시간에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지만은 연준이 6월 이후에 기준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주가는 안 빠질 거다. 일시적으로 빠져도 결국은 올라갈 거다. 이유는 실물 경제가 좋다 이거예요. 즉 매출액 증가율이 좋고 영업실적이 좋고 노동 생산성이 지난 10년보다는 2020년 이후에 많이 좋아졌거든요. 노동 생산성이 한 2배 정도 좋아졌어요. 2020년 이전 10년보다. 이것이 이제 결국 기업의 실적을 가져오는 건데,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기술 혁신도 있을 수 있고 구조조정도 있을 수 있고, 그죠? 예를 들어서 종업원을 1000명 유지하다가 100명 자르고 나면 동일한 매출액이 있고 동일한 영업실적이라면 그 영업 뭡니까? 근로자의 생산성이 향상되거든요. 그러니까 또 요즘 들어와 가지고는 로봇으로 대체하고 또 AI를 접목시키고 이러면서 생산성이 향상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새로운 분야의 노동 수요가 생기고, 그래서 지금 최근 한 15년 사이에 지난해 부도난 기업도 제일 많아요, 미국이. 그렇지만 또 고용도 계속 증가하거든요. 부도난 기업은 해고를 하겠지만은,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 경제가 새로운 산업 중심으로 질서가 재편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좀 시각이 바뀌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추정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국내 개미들은 그걸 모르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국내 주식 사는 것도 재미있어요.
2차전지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외국인이 계속 매도했고, 그 다음에 재무구조가 건실한 기업들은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왔거든요. 그러다가 그 2월 2일자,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하 없다 발표한 다음 날이 토요일이니까 월요일 시작과 토요일이 아니네요. 금요일이나요? 금요일이네. 금요일이고, 그 월요일 아닙니다. 뭐 1월 31일이니까 요일 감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여하튼 날짜는 1월 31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량기업 중심으로 이제 한국에서는 매수를 하고 있다. 그 대표적인 것이 현대차와 기아차지요. 현대차는 PER이 7.5배밖에 안 되고 22만원밖에 안 되는데, 22만원이나 되는데도 PBR은 0.56배, 뭐 1배도 안 되죠. 최소한 1배는 돼야 뭐 그 적정 주가죠. 그러니까 현대차는 지금보다 2배가 올라도 적정 주가라는 거예요. 물론 PER로 보면 조금 높을 수 있지만은 또 그 장기적으로 유보이익도 있고 하니까 PER만 가지고는 얘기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BPS는 또 31만원이나 돼요. 그러니까 한 50%는 충분히 더 올라도 아무 문제 없는 게 현대차다. 기아차도 마찬가지고요. PER이 이거는 조금 높긴 한데 요 근래 들어서 기아 영업 실적이 좋거든요. 영업 실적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PER이 낮아진다는 얘기고 PBR도 낮아진다는 얘기예요. PBR에 대해서는 다음 세미나 때 다시 구체적으로 얘기할 건데, 일단 뭐 시간 관계상 오늘은 그 PBR도 영업 실적이 좋아지면 낮아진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근데 2차전지는 어떻게 됐나요? 에코프로비엠은 4분기 영업실적이 540억 원 가까이 적자예요. 근데 이런 기업이 주가가 22만 원이에요. 근데 현대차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재무상태가 좋고 영업실적도 수반되는데도 주가가 22만 원이에요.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 지금 투자 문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예요. 한국의 투자 문화가. 어떻게 적자 기업을 자꾸 주가를 밀어 올리죠? 그게 지금 우리 대한민국 증권 전문가들의 현주소고 유튜브에서 전문가로 활동하는 사람의 능력이고 수준이다. 어떻게 적자 기업을 장밋빛으로 보느냐라는 거죠. 그런데 미래가 밝다는 얘기는 1년 전부터 했는데 1년이 지내놓고 더 나빠졌어요.
이게 이제 문제지요. 1년 전에 2차전지 그 미래를 장밋빛으로 봤는데 1년이 지나고 보니 엉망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그 애널리스트 뭐 다는 아니에요. 1년 전부터 에코프로 BM 등에서 부정적인 뭐 보고서 낸 애널리스트 있으니까 그런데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배터리 아저씨 등은 굉장히 장밋빛으로 봤는데 1년이 지내가지고 뚜껑을 열어보니 엉망진창이더라. 그러니까 능력 문제죠. 수준 문제죠. 근데 나쁘다고 본 그 전기차로 가면 우리나라 또 기아차나 현대차가 조금 불리하다는 얘기도 가능하니까 그거는 부정적으로 봐버린 거예요. 그런데 실적을 보니 현대차, 기아차는 좋고 그런데 2차전지만 나쁘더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 유튜브 공간에서 전문가로 활동하는 사람의 수준이 그 너무 지나치게 낮다라는 것이 뭐 영업 실적을 통해서 증명도 되지요. 여하튼 중요한 것은 시장 흐름은 이제 바뀌고 있다. 영업 실적이 수반되는 주식 쪽으로 가고 있다. 그게 저 PBR이라고 요즘 얘기 많이 하지요. 그러니까 영업 실적 감안하더라도 그 주가가 낮은 주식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 시간에 아마 우리 코스피 지수가 시장 흐름이 실적 수반되는 저 PBR 쪽이나 저 PER 쪽으로 가면 아마 2700선 돌파는 무난하다고 생각하는데 또 개미들은 오히려 매도를 하고 있어서 뭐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얘기하고는 주제는 이제 흐름은 바뀌었다. 부동산도 큰 흐름이 바뀌었고 주식시장도 흐름이 바뀌고 있다. 그러니까 대응도 그 큰 흐름을 따라서 해야 된다. 거품 주식을 따라가면 결국은 패가망신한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